어이, 주문 들어온다. 빨리. 여기 새끼들아.
어이, 왜 이렇게
빨리 빨리 못해?
밀렸는데?
어이?
패티 빨리 구워.
어이, 손님 기다리자. 어이, 빠져가지고 진짜 어? 아, 요즘 것들은 어? 자, 접시 가요.
자, 구웠다. 하나 더. 패티 하나 더.
어이, 주방.
<laughs> 바닥에 떨고.
뭐 하는 거야 지금? 여기 주문 밀려.
<laughs>
뭐 하는 거야?
아니 근데 이거 바닥에 떨궈도 상관없어. <laughs> 끼워 끼워.
아, 진짜 어이 빠져가지고 어? 이게 뭐 하는 거야 이게?
어, 일단 한 개. 한 개 넣어.
빨랑 빨랑하지 못해? 어? 이 분도 가지고.
빨리 패티.
어이, 주문 밀린다.
패티.
설거지는 내가 할게요.
자, 패티. 이 치즈, 치즈 하나 가져와가지고 썰어, 썰어. 아니 칼이 어디 갔지?
와, 주방 위생 꼬라지.
<laughs> 바닥에 다 떨구는데.
위생 꼬라지 진짜.
바닥에 흘린 거 그대로 갖다 주노.
이게 맞냐? <laughs> 진짜. 이건 진짜 위생법 위- 위반으로 진짜 가게 문 닫아야 되는 거 아니지?
아니 근데 패티 위치가 좀 불편한데? 왜 바로 여기 있지 않고 여기 있는 거지?
아, 아 진짜 애완데.
자, 패티 세 개
알았어요.
던지고 던지고.
<laughs> 이게 맞냐 근데. 아니 어떤 새끼가 패티를 쳐 던지고 있어 근데 <laughs> 실제로.
아니 손으로 뜨거운 걸 잡아다가 그냥 <laughs> 던지.
근데 이게 위생관념 맞냐 이게?
자, 패티. 아 근데 난 이거 가져다 주기만 해도 될 것 같은데. 이러면 가져다 주는 것도 정신없는데 이거.
<clears throat> 아, 근데 이거 진짜 패티 두 명 하면은 한 명은 갖다 주기만 해도 이거 힘들다 이거. 그러니까 갖다 주면서 탈 것 같으면 그냥 집어가 던지는 거야.
와, 매출 벌써 두 배 넘었어, 우리. 저 보여? 매출?
Time over. 우리 이겼다.
와, 와, 쓰리, 와, 삼별.
야, 우리 단어 좋은데?
칠링 하나다, 와.
<clears throat> 이번 판은 진짜 캐리했다.
와, 우리 매출. 아, 우리 매출 두 배 넘었어, 우리 매출.
<clears throat> 이번 판은 일단은 승리함.
야, 이거지.
<laughs> 근데 이거 패티 존나.
어. 배 존나 많아, 진짜. <laughs> 매출 왜 이렇게 많아? 아니, 칼 없, 없어졌는데, 칼이? <laughs> 아니, 뭐 만든 거야? 아니, 뭔 개지랄한 거야, 진짜. 이게 맞냐? <laughs> 진짜, 개 족같네, 진짜.